야, 나 감동했어. 대단한 시합이었지? 어?
아, 내 몸이 다 뜨거워지던데? 그 훅 진짜 강렬했어, 그치? 나도 임페르 씨와 싸움을 끝내고 엄마를 구해내면 반드시 링으로 돌아갈 거야.
그렇게 네 꿈은 세계 챔피언이니까.
아, 그러고 보니 형 꿈이 뭔지 들어본 적이 없네.
난 니들이 어엿하게 자랄 때까지 확실히 돌봐주는 거. 뭐 굳이 말한다면 그게 꿈이야.
뭐야 그게? 진짜 그게 꿈이야?
난 장남이잖아. 아무래도 책임이 먼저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꿈이랑 책임이 무슨 관계가 있다고?
Excuse me, can you help me find this place?
I can't speak English.
Oh,
Yeah, sure. Where'd you like to go?
응?
oh, thank you. I'd like to go to station.
Ah, yeah. Go straight and turn left across the street and you will see.
Thank you. Bye.
Bye.
뭐야 형? 어째서 영어가 되는 거야?
좀 서툴러. 옛날에 공부를 좀 했는데 해외에서 유학하면 좋겠다 싶어서 좀 한 거야.
유학이라고? 난 그런 얘기 들은 적 없는데.
농업에 대해 더 공부해서 브라질의 큰형님 농장을 만들자. 그런 꿈을 가진 적이 있었지.
왜 과거형으로 말해? 계속 그 꿈을 가지라고.